안녕하세요.
황유진 선생님 맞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예. 뭐 지금 뭐, 뭐, 뭐 찍으시는 거예요?
어, 저 면접 브이로그요. 찍으면 안 되나요?
아, 찍으시면서 면접 보는 거예요?
네네네. 구독 한번 해주세요.
아, 예.
구독과 좋아요.
네, 예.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면접 보세요.
성심만 있나요?
잠시만요. 그냥 편한 질문 할게요. 그 저희 병원 지원 동기가 어떻게 되세요?
서울살이 한번 해봐야죠. 여기가 돈도 많이 주고 월세도 많이 준다던데요? 개꿀! 전세 지원도 혹시 되나요? 매매도 조금
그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안 되는군요. 예원이 실망.
<laughs>
직원분들 분위기가 좋아 보여서 엄마가 여기 가면 괜찮을 거라고 했어요.
네, 좋아 보여서. 직원들 분위기는 좋습니다. 실제로 분위기도 좋고 유튜브 촬영도 하고 직원들하고 Do You Remember라고 유튜브 채널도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그래, 죄송합니다.
혹시 일하면서 유튜브 찍어도 되나요?
일하면서요?
저 구독자 백 명 넘는데.
저도 백 명 넘는데요.
제가 더 많을걸요? 몇인데요, 원장님?
저는 한 백 명 정도 되긴 하는데.
오, 분발하셔야겠는데요?
<laughs> 성격이 되게 밝으신 것 같은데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씨유티 큐티야.
그러면 성격 장단점 하나씩만 얘기해 줄래요?
장점은 레전드 큐티야.
그럼 뭐 단점은 어떤 게 있어요?
단점은 너무 귀여운가?
근데 저희 병원 선생님들 대부분 엠비티아이가 E, E라서 되게 외향적인 쌤들이 많은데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네, 전 잘 묻어갈 수 있어요.
성격이 제가 지금 보기에 소극적인 편인 것 같은데 일할 때 괜찮으실까요?
그래, 죄송합니다. 하지만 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크게 얘기해 주세요 라고 일할 때 요청하면 할 수 있겠어요?
왜 이렇게 무섭게 말씀하세요?
팀원들하고 협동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뭔가요?
저는 꼰대 마인드는 딱 질색이에요.
본인은 어떤 마인드?
알잘딱깔센 아세요?
알, 알 뭐요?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아.
거의 고혜원, 저 그 자체죠.
동료들하고는 뭐 갈등 생기거나 하면 어떻게 해결하세요? 유진쌤 목소리 좀 크게 해요. 이렇게 다른 선생님들이 이렇게 막 하거나 하면 어떻게 대처하실 거예요?
음,
여기 올려놓을 테니까
울지 마.
일하다가 실수했을 때에 누가 혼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나 혼내면 너무 꼰대 같아서 싫어요.
지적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기분 나쁘면 퇴사해야죠 뭐. 원장님 티 같아요.
아, 저요?
네. 일어나지도 않은 일 가지고 너무 티 같으세요.
<laughs> 환자가 진료실에서 화를 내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컴플레인을 이렇게 막 격하게 할 수도 있는데.
엄마한테 전화할 거예요.
잘생겼어요, 그 환자? 삥삥!
<laughs> 네.
근데 혹시 제 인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아, 인형이요? 이거 왜, 왜 가지고 오신 거예요?
삐삐예요. 어깨 올리고 이래도 될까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조금
제 하나뿐인 친구예요.
뭐 경력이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치과에서 일하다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월급날이요. <laughs>
혹시 궁금한 점 있나요?
여기 에어팟 끼고 일해도 돼요? 네일 아트는 괜찮아요? 코 뚫어는 괜찮아요? <laughs> 문신은요? 회식 때 원장님은 카드만 주고 가시는 거 맞죠?
벌써 <laughs> 아직 일도 안 했는데 회식.
설마 참석하시는 거예요?
아, 본인이 병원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물어볼 거 다 물어본 것 같은데.
네. 그럼 저 안 뽑으실 거예요?
아...
아, 뽑아줘요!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저 뽑아주시나요?
뭐 어쨌든 다른 면접자들도 있고 하니까.
전화 오는 것 같아요. 어, 엄마, 네. 한번 받아주세요.
아, 제가요?
네. 걱정하셔서.
진짜로 받아요?
네.
아,
얼른 받아주세요.
네, 예. 아, 여보세요? 아, <laughs> 아유, 아, 뭐 사실 어떤 성향이신지 대강 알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그럼 저도 다른 치과 가면 돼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우리 예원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자 백 달이에요. 저 얼른 가볼게요. 클럽 가야 돼서. 안녕히 계세요.
아, 예, 예. 전체적으로 면접을 다 보고 연락 드리도록 할게요.
울어도 소용없네.
아. 유, 유진, 유진쌤?
얼굴 예쁘지? 몸매 예쁘지? 저는 이걸로 스트레스 풀어요.
야, 이 야! 어디 지금? 나도 못하겠어요. <laughs> 죄송해요.